안 됩니다.
솔직히 안 주면 좀 짜줍니다.
살을 찌기 위해서.
안녕하세요. 누구에게나 꿈꾸는 순간이 있다, 풋볼드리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 요즘 접는 김밥이 엄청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해볼 컨텐츠는 운동인들을 위한 접는 김밥과 정말 거의 무기징역급인 김밥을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럼 우선 이제 라텍스 장갑을 끼고 일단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갑이 좀 작네요. 복주씨 왜 이런 걸 가져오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주신 건데 어머니한테 한마디 하겠습니다.
자, 장갑을 다 꼈고요. 재료를 먼저 소개해 드릴게요. 자, 우선 밥 다 간을 해 놓은 거고요. 이제 밥 대신에 들어갈 건강 음식에는 두부, 이제 폭탄 칼로리는 참치마요, 스팸, 치즈, 깻잎, 맛살과 단무지랑 지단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제 건강 음식에는 두부와 지단, 닭가슴살, 맛살, 단무지만 들어갈 계획입니다. 이제 그러면 건강한 접는 김밥 먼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김을 한 장 꺼내줍니다. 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십자가 모양에서 한 4분의 1 정도만 잘라주시면 되거든요. 네, 이 상태에서 이제 두부를 얹어줍니다. 두부를, 오늘 어머니한테 욕 뒤지게 먹을 것 같네요. 이제 두부를 얹고 이제 닭가슴살을 얹어줍니다. 그리고 저는 두부 위에, 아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여기 올려야겠다. 지단을 올려줍니다. 그리고 맛살, 맛살 다 뜯어놨네. 맛살은 요 정도, 맛살은 한 3개 정도 얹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닭가슴살과 두부가
닭가슴살 하나 더 넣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럼 퍽퍽 닭가슴살, 네, 복주씨 관계 더 나라고 해서, 네, 맞습니다.
운동인들을 위한 거라고 했으니까 그 단백질이 풍부해야죠.
이제
다 흐르네요, 진짜. 제대로 준비해놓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이렇게 닭가슴살 두부를 하고 이제 계란을 넣고
단무지는
단무지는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그냥 안 넣도록 하겠습니다. 단무지도 살찌잖아요. 저도 비닐랩을 준비했거든요. 엄마한테 욕 진짜 먹겠네 오늘.
동호한테 진짜 혼나겠네요.
괜찮습니다. 어차피 제가 먹을 거니까. <laughs> 이렇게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이거를 반으로 잘라서 이제 안쪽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칼 대신에 가위를 쓰겠습니다. 우리 단면 보이시나요? 두부와 맛살, 닭가슴살, 두부, 지단 보이시나요? 이제 제 친구한테 한번 먹어보라고 하겠습니다. 한번 드셔보시고
먼저 한번
손만 나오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풋볼 드리머님도 드셔보세요.
아니, 한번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보이시나요?
오, 유튜버 다 되셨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건강김밥. 이게 다음에는 랩을 안 써야겠어요. 저는 랩 쓰니까 더 불편하네요, 먹기가. 먹어보겠습니다. 성 나쁘지 않아요. 마저 먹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다 무염이라서 단무지 넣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요거.
진짜 간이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정말 진짜 그대로의 맛인데 저는 생각보다 그래도 먹을만 합니다. 정말로 생각보다 한 번쯤은. <laughs> 그래도 건강식 접는김밥이다 보니까 정말로 건강하기 싫어도 건강해질 수밖에 없는 맛인 것 같습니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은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에 부모님한테 등짝 맞을 각오하고 <laughs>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으로는